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가 안에 타입들 세 가지 다 구경을 하고 지금 여기 그 주차장에 나와 있어가지고 지금 또 궁금한 게 또 있어서 또 질문 드리는데요. 이게 만약에 완공 시에 어떤 분들이 많이 좀 이용을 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나요?
네. 지금 저희는 이제 강화도 하시면은 그 서울에서 가깝고 근접하고 그리고 이 강화도가 지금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네네. 네네.
근데 땅값이 올라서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도 좀 힘드시겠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별장형으로 하나 세컨 하우스를 갖고
네네. 계신 분들이라면?
예, 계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저희 이거 원하신다면은 여기를 비영리 법인이나 아니면 이게 중소기업이죠.
네. 네네. 네.
중소기업이나 아니면 이 개인이 세컨 하우스로 써도 좋고 비영리 법인에서 연수원 차원에서 써도 참 좋은 게 네, 그렇죠.
또 다, 네네. 아, 회사에서 분양을 받아서 직원들을 위한 그런 또 휴양시설이라든가 연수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도 갖추긴 좋다는 얘기네요.
연수원. 그렇죠. 네. 예, 예, 아시겠지만 여기 연회장뿐만 아니라 저희 다목적동에 편의점, 탁구장, 당구장, 실내 실외 수영장, 그리고 저희 카페동에는 카페하고 식당이 들어가요.
네. 네. 네.
세미나홀도 들어가고.
세미나홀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체객들이 와서도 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죠.
충분히 쉬실 수 있죠. 네, 그렇죠. 예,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네. 예, 엘리야 리조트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여러 부대시설도 많다고 하니까요. 또 회사에 근무하신 분이나 회사 관계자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아마 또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